위대한 경제학 고전 서른 권을 한 권으로 읽는 책은 이미 제 채널에 올라온 세계 경제학 필독서 오십과 유사한 책이다. 서른 권 중 열다섯 권이 겹치지만 열다섯 권은 새로운 경제학 책이다. 이렇게 경제학자마다 추천서가 많이 다를 수도 있다는 점이 흥미롭다. 새로운 경제학 책을 읽는 설레임은 정말 특별하죠. 경제학의 중요한 업적을 다룬 열다섯 권의 책도 매우 가치가 있지만 새로운 열다섯 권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신선한 통찰과 지식도 기대가 된다. 세계 경제학 필독서 오십을 유튜브에서 청취한 구독자라면 겹치는 책은 저자가 어떻게 다른 시각으로 설명되는지를 느끼며 읽는 것도 흥미있는 일일 것이다. 일 장. 인류에 가장 큰 영향을 끼친 경제학 고전. Book two. 토머스 맬서스 인구론 천칠백구십팔. 인구가 식량보다 빠르게 증가한다면? 현대를 사는 인류에게 인구 증가와 경제 성장은 매우 자연스럽다. 오십 년 전 선조들보다 우리가 물질적으로 더 풍요롭게 사는 것에 대해 대부분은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오히려 당연하다고 생각한다. 후손들에게 더 크고 성장한 경제를 물려주어야 한다는 생각도 당연하게 받아들인다. 그렇기에 오늘날 출산율 저하와 인구 감소를 심각한 문제로 받아들이는 것이다. 일례로 우리나라의 경우 천구백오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경제가 성장하지 못한 해는 천구백팔십 년 제이 차 오일 쇼크, 천구백구십팔 년 아시아 외환위기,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 유행 단 삼 년밖에 없었다. 다시 말해 세 번 모두 극단적인 문제가 생겼을 때로, 즉 심각한 문제가 없다면 경제는 성장한다는 생각을 구성원 대부분이 가지고 있다. 그런데 사실 역사적으로 인구와 경제는 성장하지 않았다. 예를 들어 중국의 경우 진시황이 중국을 통일한 이후부터 명대 말기에 이르기까지 천팔백여 년 동안 인구 약 팔천만 명을 넘지 못했다. 정치적 안정과 경제적 성장을 이룩한 한나라 때는 인구가 육천만 명까지 증가했다가 군벌들이 난립한 동한 말부터 삼국시대까지 사천만 명까지 감소했다. 경제적으로 눈부신 성장을 이룬 송대에는 인구가 칠천육백만 명까지 늘었다가 다시 원명대에 육천만 명으로 줄었다. 경제 규모도 인구수에 맞추어 커졌다 작아지기를 반복했다. 유럽의 상황도 크게 다르지 않았다. 로마가 멸망한 사백칠십육 년부터 천사백 년대까지 천 년 동안 유럽의 인구는 크게 변화하지 않았다. 식량 생산이 늘어 인구가 성장하면 곧 전쟁, 역병, 기근 등이 닥쳐 인구가 감소했기 때문이다. 로마 제국의 인구는 오천만 명 정도로 추산되는데 로마 제국 멸망 후 암흑기를 거친 팔 세기에는 유럽 인구가 삼천만 명 수준으로 감소했다. 프랑크 왕국, 신성 로마 제국, 잉글랜드 왕국을 중심으로 경제적 안정을 되찾은 천백 년대 유럽 인구는 칠천만 명까지 증가했으나 이후 십자군 전쟁과 흑사병을 경험하며 다시 빠르게 감소했다.
이처럼 이천여 년간 정체되었던 경제 규모와 인구수는 십칠 세기에 시작된 근대 유럽의 경제적 팽창 그리고 영국을 중심으로 한 산업혁명으로 인해 급격히 성장한다. 인구론이 출간된 십팔 세기 말 유럽은 경제적, 사회적으로 정체되었던 중세와 달리 빠른 발전을 경험하고 있었다. 농업기술의 발전을 통해 식량 생산량이 크게 늘었고 산업혁명으로 새로운 동력원도 발견됐다. 게다가 제니, 방적기 등의 발명으로 가내 수공업이 대규모 공장제 생산으로 대체됐다. 그 결과 유럽의 국부는 크게 증대됐으며 인구 역시 빠른 속도로 늘기 시작했다. 이러한 눈부신 경제적 팽창을 목도한 당시 유럽인들 사이에는 낙관론이 팽배했다. 장 자크 루소와 같은 계몽 사상가들은 자기 자신을 위하는 개개인의 마음이 모여 사회가 스스로 발전할 수 있는 사회적 조건이 확보되면 개인과 공동체의 조화를 창출할 수 있다는 주장을 펼쳤다. 또 루소의 영향을 받은 윌리엄 고드윈 등의 사상가들은 미래 사회는 궁핍과 기아, 정치적 탄압이 없는 유토피아를 향해 나아갈 것이라고 주장했다. 그러나 유럽 각국의 국부가 빠르게 증대되는 것에 반해 국민들 삶의 질은 계속해서 피폐해졌다. 반복된 전쟁과 경제력을 갖춘 부르주아 계층의 부상으로 인해 가난한 사람은 더 가난해지고 부자는 더 부자가 된 것이다. 인클로저 운동과 같은 경작지 사유화를 통해 지주들은 생산량을 늘릴 수 있었고 이 덕분에 식량 생산이 증대됐다. 그러나 토지 소유권을 인정받지 못한 영세 농민들은 소작농이 되거나 도시 빈민이 됐고 산업혁명을 기반으로 한 공업화를 통해 영국 산업과 경제는 놀라운 속도로 성장했지만 노동자들은 겨우 생계를 유지하는 임금을 받으며 슬럼가의 열악한 환경에서 생활하게 된다. 인구론 출간 당시 유럽은 산업혁명의 초창기로 경제 발전의 시기인 동시에 미국 독립혁명과 프랑스 혁명이 일어난 지 얼마 안 된 격변의 시기였다. 인류는 장밋빛 미래를 꿈꾸었고 이상적 낙관론이 팽배했다. 그러나 현실에서는 양극화가 심해지고 정치적 불안정과 사회 부조리가 넘쳐났다. 현실과 이상의 괴리가 커져만 가던 모순적인 시대였던 것이다. 이러한 시대에서는 당연히 어떤 정치 제도가 가장 효율적인지에 대한 논의가 활발히 일어날 수밖에 없었다. 그리고 맬서스는 빈곤이 필연적이라는 비관적 이론과 함께 빈민층을 구제하기 위해서는 인구 증가를 막아야 한다는 파격적이면서 언뜻 보기에 잔혹한 주장을 펼친다. 맬서스의 인구론은 낙관론을 주장하던 계몽주의자 윌리엄 고드윈이 천칠백구십삼 년 출간한 정치적 정의에 대한 반박으로 쓰였다. 인구 증가와 식량 위기의 상관관계. 인구론은 정치적 안정과 경제적 성장으로 인해 인구가 증가하면 필연적으로 인구 증가를 억제하는 요인들이 등장한다고 주장한다. 이 책에 따르면 인류는 수많은 기술 혁신과 정치 제도의 개선에도 불구하고 번영과 궁핍 사이를 진동할 수밖에 없는데 그 이유는 부, 즉 식량 생산이 증대되면 이에 맞춰 인구도 증가하기 때문이다. 인구가 증가하면 더 많은 사람과 식량을 나눠야 하기 때문에 국가 전체의 경제는 발전하고 인구도 증가하지만 개인의 삶은 나아질 수 없다는 논리다.
여기에 경제 성장이 얼마나 빠르든 언제나 인구 성장에 따라잡힐 수밖에 없다는 주장을 더한다. 인구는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는데 식량 생산은 산술급수적으로 증가하기 때문이다. 결국 식량 생산이 감당할 수 있는 극단적 한계치까지 인구는 증가하다가 다시 감소할 수밖에 없다. 맬서스는 그 예로 낙후된 문명과 근대 유럽 여러 나라에서 나타난 인구 억제 요인들을 제시한다. 미국 인디언, 미크로네시아, 고대 북유럽, 시베리아, 그리스, 로마, 러시아, 스위스, 프랑스, 영국, 스코틀랜드 등이 그 사례다. 경제적 풍요가 인구 증가를 가져오고 인구 증가는 개인의 식량 부족을 가져와 다시 인구가 감소하는 이 순환의 고리는 맬서스는 이를 고통의 순환이라고 불렀다. 끊임없이 반복되었고 앞으로도 필연적으로 이어질 거라 말한다. 앞서 인구론은 윌리엄 고드윈의 저서 정치적 정의에 대한 반박으로 쓰였다고 설명했다. 인구론의 중반부부터 이 책을 쓴 목적이 구체적으로 드러나는데 여기서부터 프랑스 철학자이자 정치학자 콩도르세 계몽주의자와 윌리엄 고드윈의 주장에 대해 다룬다. 고드윈은 루소의 영향을 받은 낙관론자였다. 그는 부가 증대됨에 따라 사람들이 더 빨리 지성을 갖추고 합리적으로 생각하며 개인 삶의 질에 신경 쓸 것이라고 예측했다. 그러나 맬서스는 고드윈이 말하는 미래상이란 역사 속에서 경험으로 실현된 적 없는 주장이며 한 걸음 더 나아가 고드윈이 말하는 합리적이고 계산적인 인간상은 비현실적인 이상에 불과하다고 비판한다. 인류는 본성적으로 욕구가 이성에 앞서기 때문에 갑자기 합리적이고 지혜로워질 수는 없다는 것이다. 그렇기에 루소와 그 후계자들이 예상하는 정치적, 물질적 평등은 찾아올 수 없으며 국민 대부분은 빈곤한 상태에 전락할 것이라고 주장한다. 그렇다면 십팔 세기 이후 인류는 빈곤하고 비참한 삶을 살 수밖에 없는 운명인 걸까? 맬서스는 꼭 그렇지만은 않다고 이야기한다. 일단 그는 경제학자들이 말하는 부의 개념이 바뀌어야 한다고 주장했다. 기존 경제학자들은 국가의 부를 측정할 때 빈민 가정을 위한 빵 한 바구니보다 귀족 한 사람을 위한 고기 한 조각에 더 높은 가치를 부여했다. 고기가 빵보다 더 비싼 가격에 거래되기 때문에 국가의 부를 측정하는데 고기가 더 높은 가치를 갖기 때문이다. 객관적으로 보았을 때 이는 맞는 주장일 수 있다. 그러나 빵은 인류 생존을 위해 꼭 필요하지만 고기는 그렇지 않다는 측면에서 접근한다면 생존을 위한 부를 측정하는 데 있어서는 빵이 고기보다 더 높은 가치를 가져야 한다. 즉 목적에 따라 부의 개념이 바뀌어야 한다는 의미다. 이런 맥락에서 맬서스는 국가의 부는 공업제품을 제외한 식량 생산만을 가지고 측정돼야 하며 국가는 빈곤층을 구제할 수 있도록 식량 증산을 최우선 정책 목표로 삼아야 한다고 말한다. 이에 더해 빈곤층을 위한 구제책을 철폐해야 한다고도 주장한다. 맬서스는 빈곤층을 위한 구제책의 의도는 훌륭하지만 식량 증산 없이 보조금만 지급한다면 식량 가격만 상승할 것이라고 분석했다. 그러면 보조금조차 받지 못한 빈민들은 더 곤궁해질 가능성이 있다. 동시에 구제책과 같은 사회 안전망을 제공하지 말아야 빈민들도 스스로 위험을 이해하고 미래를 설계하게 될 것이라는 주장을 펼쳤다.
맬서스는 인간이 쾌락 추구에서만 동기를 찾는다는 고드윈의 주장에 동의하는 동시에 불쾌함을 없애기 위해서도 동기를 찾는다는 존 로크의 주장에도 동의했다. 성직자였던 맬서스는 현실의 암담함은 신이 인간을 더 강하게 만들기 위한 시련이라고 생각했다. 따라서 국민이 빈곤을 맞이한다면 그 궁핍을 벗어나기 위해 스스로 가계를 돌보고 삶을 계획할 것이라고 여겼다. 그러므로 정부는 무엇보다 빈부격차가 극단으로 벌어져 국민들이 삶을 포기하지 않을 만한 정치 체제를 찾아야 한다고 주장했다. 인구론을 접한 독자들은 당황스러울 수 있다. 일단 너무나 많은 예시에 압도되기 때문이다. 또 현대의 우리는 이 책의 수많은 사례에서 쉽게 오류를 찾을 수도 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이 책이 천칠백구십팔 년에 발간됐다는 점이다. 이 시기는 우리가 인터넷을 통해 쉽게 접할 수 있는 수많은 연구 성과와 분석들이 아직 논의되지 않은 시점이며 인구와 경제를 바라보는 시각이 현대의 그것과는 매우 다르다. 그렇기에 책 전반에 걸쳐 논의되는 예시들의 한계를 받아들이며 맬서스의 주장을 이해해야 한다. 찰스 다윈의 종의 기원에 영감을 주다. 인구론은 출간되자마자 격렬한 논쟁을 불러일으켰다. 당시 사회에 팽배해 있던 낙관론의 정면으로 배치되는 그것도 상상 가능한 한도 내에서 가장 암울하고 비관적인 미래를 주장했기 때문이다. 빈곤을 필연적으로 가정하고 빈민구제 정책을 비판한 맬서스의 주장은 당대 많은 이의 반감을 불러왔다. 그의 주장이 합리적이라고 생각한 사람들조차 특유의 차가운 문체와 어조의 거부감을 느낄 정도였다. 이 때문에 맬서스의 주장은 크게 와전돼 퍼지기 시작했다. 어떤 이들은 맬서스가 빈곤을 타파하기 위해서는 빈민층의 아기를 가스실로 보내야 한다고 주장했다고 그 내용을 왜곡했다. 찰스 디킨스의 크리스마스 캐럴은 맬서스의 암울한 인구론을 반박하기 위해 쓰인 것으로 유명하다. 이 소설의 주인공이자 맬서스의 화신 스크루지는 소설에서 가난한 사람들을 구빈원에 넣어라. 구빈원에 가느니 죽는 게 낫다면 죽으라지. 그럼 잉여인간들은 줄어들 테니라고 이야기한다. 이 책을 통해 인구론이 쓰인 배경과 맥락 그리고 내용을 알게 된 독자들이라면 찰스 디킨스가 맬서스의 주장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스크루지라는 캐릭터를 탄생시켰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이다. 맬서스는 가난한 사람들을 잉여인간이라고 주장하지도 이들을 가두라고 하지도 이들이 죽어야 한다고 이야기하지도 않았다. 또 인구는 경제가 부양할 수 있는 최대 한계점까지만 성장한다고 주장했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이 이를 종말론으로 받아들여 인구의 폭발적 증가가 대기근과 대역병, 대멸종으로 이어진다고 받아들였다. 이러한 반발과 왜곡에도 불구하고 인구론은 십구 세기 영국의 정책에 큰 영향을 미쳤다. 맬서스의 이론에 따라 천팔백삼십사 년 영국 의회는 빈곤층을 위한 지원금을 크게 삭감했으며 천팔백사십오 년 아일랜드 대기근 때 정부가 무대응 정책을 펼치는 논리적 근거가 됐다. 물론 그 결과는 재앙적이었지만 말이다.
천팔백일 년 아일랜드를 합병한 영국은 강도 높은 식민지 수탈을 자행했다. 이에 아일랜드인은 빈곤한 소작농으로 전락했다. 농토에서 귀족들은 말, 소, 돼지 등을 키웠고 고기를 구매할 수 없었던 아일랜드인은 어쩔 수 없이 감자만으로 근근히 끼니를 때웠다. 그러던 중 천팔백사십오 년 감자에 전염병이 돌자 감자 흉년이 들었고 유일한 식량인 감자 가격이 폭등했다. 이때 영국 정부는 맬서스의 이론을 근거로 들며 재난을 방치했다. 단순한 흉년을 대기근으로 악화시킨 것이다. 이 기근으로 인해 팔백만 명이던 아일랜드 인구는 육백만 명으로 감소했다. 백만 명이 죽고 백만 명이 미국에 이민을 갔다. 기근이 끝난 이후에도 파탄난 경제를 피해 이민은 이어졌고 아직까지 아일랜드 인구는 오백만 명에 그친다. 맬서스의 이론은 후대에 이르러 다양한 측면에서 반박됐다. 맬서스 이후 인구는 사십 년에 한 번꼴로 두 배씩 증가하면서 칠십억 명에 육박하는데 전 지구적인 대기근은 닥치지 않았으며 절대 빈곤층의 생활 수준도 향상됐다. 그 이유는 맬서스가 간과한 기술 혁신 때문이다. 화학 비료의 개발과 농업의 기계화가 불러온 이십 세기 중반의 녹색혁명, 유전자 조작을 통한 품종 개량은 토지의 식량 생산 역량을 크게 증대시켜 주었다. 맬서스의 이론은 이처럼 후대 경제학에서 반박되고 역사를 통해 반증됐다. 그러나 당대 정책에 큰 영향을 끼쳤으며 찰스 다윈이 적자 생존의 개념을 발견하는 데 영감을 주기도 했다. 이상으로 토머스 맬서스 인구론이었습니다.